안녕하세요. 오공주차트룸, 오공주차트룸의 오공주 마스터입니다. 마스터클래스 회원 여러분들을 위한 마스터 영상을 오늘은 장중에 좀 올려봅니다. 오늘 11월 15일이고요. 이제 식사 시간 되실 것 같은데 식사 시간에 담배 태우시면서 <laughs> 커피 한잔 하시면서 한번 보시라고. 자, 오늘 시장은 괜찮아요. 왜 괜찮냐? 자, 어제 있죠, 어제. 어제 끌어올리는 게 조금 약했죠. 그냥 쭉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잠시만요. 네, 어제 끌어올리는 게 좀 약했습니다. 그러니까 전날 개파락한 거를 그럼 올린 거는 다행인데 조금 더 뭔가 아쉬웠어요. 근데 그 아쉬움을 오늘 갭으로 띄우면서 2% 올랐어요. 그래서 요 2480을 단숨에 또 회복. 자, 이제 요 2500 요거 남은 거죠. 그러니까 코스피 기준으로 해선 이 양봉을 다 소화하고 가는 거. 오, 괜찮네요. 그럼 이 양봉 안이 이제는 앞으로 단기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의 가이드라인이 되면, 기준선이 되면 된다. 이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오늘의 수급 양호합니다. 선물 9,500계약 들어오죠? 아주 양호합니다. 네, 기관 받쳐주죠. 코스피, 코스닥 다 플러스로 이제 유지되고 환율이 급락입니다. 28원이면 급락이죠. 오히려 차라리 1320원, 30원 유지되면서 이런 흐름이 나오면 더 좋았을 텐데, 네, 수출하는 애들은 안 좋잖아. 그쵸? <laughs> 네. 자, 이런 흐름에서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것들이 몇 개 좀 눈에 띕니다. 자, 먼저 이 휴엠앤씨라는 종목. 자, 휴엠앤씨는 많이 아실 거예요. 자, 이거는 대주주가 휴온스죠. 휴온스 글로벌이 60% 갖고 있어요. 자녀들, 얘네들인가? 아, 그분들? <laughs> 네. 회장님의 자녀들. 왜 갖고 있을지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계속 말씀드렸고, 적자에서 작년에 흑자로 왔었고, 올해도 지금 보면은 자, 8억, 14억, 15억, 이게 얼마입니까? 36억? 그러니까 작년에 4배 이상 영업이익이 올라가고 있어요. 매출은 280억? 자, 근데 올해는 벌써 300억대를 이미 넘어섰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4분기가 어떻게 될지, 그리고 이제 베트남의 공장도 증설하고, 이런 회사들이 앞으로 큰 어려움 없이 완연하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다 봅니다. 그리고 뭔가 좀 안 좋았으니까 얘네들이 딱 정지도 됐었고 막 그랬을 거 아닙니까 이때. 그러니까 환골탈태하고 요때 요 가격대가 뭐 한 3,000원대인데 눌러놓고 올라오면서 이렇게 거래가 터질 때가 있었죠. 예, 그래서 몇 달 전에 오공주에서 1,200원대에서 한 1,800원대 40-50% 수익 구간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다시 이렇게 꿈틀꿈틀 되고 있습니다. 그게 지금 요 과정을 거쳐가고 있는 거고요. 자, 최근의 흐름 보면 이 장기 평선이 수학적인 산수적인 이 가중치가 평균이 된 거긴 하지만, 자, 하락을 멈췄습니다. 그리고 5일선이 여기를 뱀처럼 감으면서 올라오려고 시도를 하고 있어요. 네, 요런 흐름들이 좀 수상하기 때문에 얘네 다시 하나, 다시 뭔가를 하나라는 그런 생각을 가졌고, 또 30분 봉들도 이렇게 거래량들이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유심히 좀 보고 있는 거고요. 이거는 뭐 1200원 요 아래 구간이 양식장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 휴엠앤씨도 한번 잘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오늘 좀 눈에 띄는 것 중에 하나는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침에는 비올이었습니다. 제가 어제 비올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시라 말씀드렸죠. 네, 한 4% 정도, 5% 정도 좀 나왔습니다. 살짝 살짝 고개를 들고 있죠. 자, 짧게 먹튀하셔도 되고, 저 위까지 한 8,700원, 800원 보면 가셔도 되고, 네, 그렇죠? 자, 그리고 또 부방, 그리고 체시스, 이 동훈이 형 거 좀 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뭐 오파스넷 있죠. 오파스넷, 예, 꾸준히 움직이네요. 그 노을, 네, 그리고 태양금속 이런 애들, 네, 이런 정치 테마 관련된 애들도 계속 좀 보셔야 될 것 같다 이 말씀 드리고요. 자, 하이마트가 원래 요 10,300원 가까이 양봉 세웠을 때 종가 10,300원이잖아요. 여기 돌파합니다. 아까 돌파하고 왔어요. 그러니까 이런 흐름들, 이런 애들이 벽을 세워놨다는 거죠. 딱 9,000원입니다. 공교롭게도 9,000원 무너지지 않으면 이 구간은 10,000원, 9,000원 사이는 뭐다? 저금해보는 구간이다. 왜? 리스크는 적고, 그리고 단기적으로 만약에 12,000원 빡 오른다. 15%, 20%가 시세 나오면 일단 챙겼다. 다시 또 들어가고, 이런 과정으로 가도 되는, 네, 요거는 꼭 관심 있게 보시라고 한 겁니다. 리스크가 적기 때문에. 자, 그리고 또 뭐 그린케미칼이라는 종목, 바닥에서 어제 꼬리가 났는데 요 꼬리를 장악을 하면서 간다 그러면 얘도 단기 트레이딩 관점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또 제주반도체, 네, 죽지 않고 있습니다. 요거 좀 이제 리뷰처럼 장중에 좀 종목들 몇몇 말씀드렸던 종목들 좀 보는 거고요. 그다음에 애니플러스라는 종목이 있는데 얘도 지금 바닥에서 네, 꿈틀꿈틀 고개를 들려고 해요. 애니플러스 이런 것들도 흐름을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아, 체시스가 한 방이 남아 있습니다. 2100원 요 구간, 2200원 요 구간이라고 제가 일일 학습에도 올려드렸는데, 예, 공부하신 분들 아직 이상 없네요. 좋네요. 괜찮습니다. 네, 이런 것도 한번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예, 뭐 희림이나 뭐 유신이나 얘네들 아직 소외돼 있지만 계속 꽁냥꽁냥 무언가를 하려고 저기서 쫙 준비하는 거 아닐까요? 네, 그런 생각을 좀 해볼 만 하고요. 그 다음에 SKI 테크놀로지 이런 것들은 중기로 보는 거. 오늘 2차전지 좀 오른다고 또 다 달려들었죠? 아침에. 아닌가요? 안 달려들었으면 다행이고. 네. 자, 음봉 나옵니다. 에코프로비엠 음봉 나오죠. 네. 요 구간이 어차피 이건 무너진 게 아니라고 말씀 계속 드리죠. 예전에 이런 열 몇 배 가고 이러는 것들을 단기간에 가는 거는 지금은 확률상 좀 가능성이 낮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천천히 미래를 보고 베팅해 보는 거. 그러니까 베팅이 뭐예요? 그냥 도박하듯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저축하듯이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 그런 생각도 하고요. 자, 그럼 삼성전자 오늘 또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잠깐 체크해 볼까요? 네, 삼성전자 좋네요. 네, 그럼 삼성전자 쫓아가야 되겠습니까? 아니죠. 반도체 애들 봐야겠죠. 뭐 SFA는 어떻게 돼 있나? 네, 아이고. 그리고 뭐 테크윙이라는 종목도 있었죠. 네, 그러니까 반도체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체크해 보세요. 아직도 얘네들 잘 멈춰 있네. 아주 유지되고 있네. 이오테크닉스, 그리고 오늘 또 주성, 예, TSE. 자, 보세요. 반도체 관심 있게 보시라고 했죠. 그러니까 단기간 보면 뭐 이렇게 올라온 것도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잘못 말했습니다. 단기간 보면 많이 올라왔죠. 장기, 중장기 흐름으로 보면 겨우 애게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이 과정을 겪으면서 트레이딩 관점으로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런 의미에서 계속 반도체를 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죠. 얘 말고도 뭐 TFE는 어떻게 돼 있나? <laughs> 네. 뭐 다 가네. 네. 하나마이크로는요? 좀 약하네. 그리고 한미 반도체는 생각보다 잘 버티죠. 네. 그리고 뭐 프로텍도 뭐 10% 이상 벌써 올라와 있고, 이런 애들 계속. 그리고 네, 아직 안 간 애들 많습니다. 장비 뭐 전공정, 후공정 여러 섹터들이 있으니까 원익, 뭐 월덱스, 나중에 아까 말한 뭐 테크윙, YIK, 뭐 YIK인가요? 네, 인터플렉스, 엑시콘, 네, 바닥에서 움직이고 또는 그 중장기 이평선 골든 나오고, 네, 버티는 애들 잘 보시면 돼요. 엑시콘이 좀, 네, 위태위태하죠, 최근의 흐름은. 근데 보세요. 네, 이 구간이 박스다. 길게. 반도체는 업황을 보셔야 된다는 거, 예, 계속 말씀드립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 좀 움직이는 게 좀 특징적이고, 또 뭐 퓨런티어니 뭐 이것저것들은, 네, 다시 살아나려고 하는 겁니다. 이런 거 쫓아갈 필요가 없어요. 여기까지 와서 안정화됐을 때, 예, 평평하게 뭔가, 예, 다시 받침대를 만들 때, 발돋움 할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들 때를 보셔도 됩니다. 자, 대아티아이도 슬슬 또 고개를 들어 있고, 예, 지금 강하게 안 가면, 예, 물끄러미 또는 음흉하게 느릿느릿 고개를 드는 애들을 살펴보셔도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자, 앞에 말씀드린 뭐 휴엠앤씨나 뭐 이것저것 종목들. 자, 오늘 같은 날은, 예, 종가에 천천히 한번 살펴보시고, 오늘 좀 야리꾸리하다 그러면 내일 보세요. 내일, 네, 흐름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됩니다. 그리고 뭐 성장주들도 마찬가지고, 지금 뭐 로봇주들이 아침에 또 레인보우 움직였잖아요. 예, 금리 인상 좀 끝난다고 하니까 뭐 네이버도 좀 봐줘야 되고, 네, 뭐 아니나 다를까 뭐 올라와 있는데, 네, 갈 길은 멉니다. 자, 요렇게 오늘 장중 점심시간 전에 한번 녹음한 거, 예, 올려드립니다. 자, 파이팅 하시고요. 네, 5일선 대응하세요. 항상 30분 봉 꼭 체크하시고, 게시판, 마스터클래스 게시판에 30분 봉 보는 법 나와 있으니까 그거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